안녕하세요. 라임하우징입니다. 오늘은 정말 귀한 현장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왜냐면 기흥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실내 평수 45평 정도의 벙커 주차장 2대의 공간을 포함한 집이 무려 7억 초반에 가능한, 사실 요즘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요. 가능한 이유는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. 많이들 찾으시는 곳이에요. 게다가 전체적으로 전원단지가 조성되어 있고 지하철역까지도 걸어갈 수 있고 학교는 물론 웬만한 상권까지 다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 세브란스 병원도 인근에 새로 생겼죠. 타운하우스 중에서는 굉장히 좀 완벽한 입지에 해당하는, 그래서 계속 문의가 오던 곳인데요. 아직 오픈한 현장은 아닌데 이미 요 입지 때문에 주변에 사시는 분들이 계약을 이미 몇 채를 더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빠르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완성되어 있진 않지만, 그리고 사실 요 오늘 보여드릴 집은 원래 기본 그런 평면 구성은 아니에요. 그 집주인 분께서 완전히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맞춤으로 설계를 했고 기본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물론 오늘 보여드릴 영상 속 집같이 완전히 다르게 원하시는 대로 설계가 가능하고 다른 영상이나 평면 같은 것들은 준비가 되어 있어서 현장 방문하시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큰 필지 지은 집이고요. 또 여기 보여드릴 집은 완전히 다른 구조로 설계를 하셨던데 그냥 참고 정도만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기본 구조로 지으시면은 요 집보다는 훨씬 더 모던하고 좀 더 고급 스타일로 만들어질 거라고 합니다. 집이 1층 21평 정도, 2층 21평 정도 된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요 집과 비교했을 때 그 기본 구성은 1층 25평, 2층 15평, 3층에 5평에서 10평 정도니까요. 그렇게 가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이 현관 쪽이고요. 근데 제가 들은 평수보다 사실 훨씬 더 넓어 보였거든요. 아무래도 전원주택 살아보신 분이라서 그런지 구조를 굉장히 잘 하신 것 같아요. 요 근처에 살고 있으신 분이신데 인근에 하시는 거 보고 한 채 더 구입하셔서 직접 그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몇 번 뵀는데 일단 굉장히 좋은 이웃분이 한 분 그렇게 생기실 것 같고요. 경치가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사실 좋은 카메라로 담아야지 다 담길 텐데 동네 오셔서 그냥 경치 보고 계약하신 분도 있다고 하시고요. 왜냐면 걸어서 상권이나 역도 가까운데 아무래도 지대가 조금 있긴 합니다. 고정 감안하셔야 되고, 근데 와 하는 그런 탄성이 나올 만한 정도예요. 도심 속에서.
그래서 그런 거 찾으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이 분은 거실 공간하고 주방 공간도 완전히 분리라고 보기에는 약간 이어진 형태면서 그래도 그 생활하는 공간은 분리된 타입으로 만드시고 중간에 이렇게 중정을 만드셨더라고요. 그래서 기본 타입도 중정이 포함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, 입전에 설명을 드렸다시피 설계는 원하시는 쪽으로 가능하십니다. 저는 요 집도 참 괜찮았어요. 저는 외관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이거보다는 훨씬 더 모던한 스타일로 단지가 구성될 예정이라고 하셨어요. 근데 여기 기와도 수입산 쓰시고 이 마을에 이런 스타일이 좀 있거든요. 저는 좀 이렇게 아기자기 외국 유럽의 주택 같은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 편인데 오셔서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맞춤 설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1층에 방을 만드셨어요. 20평 좀 넘으니까 1층에 방을 만들어도 거실 주방 아까 보셨다시피 그 정도로도 가능하시고 기본 그 평면대로 원래 설계된 평면대로 지으시면 1층이 25평이니까 여기보다 방 저 정도 괜찮아 보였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거실 주방 공간이 훨씬 더 넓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방을 하나 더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. 25평이면 보통 한 20평 정도면 방 하나 만든다고 저희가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1층에 방 두 개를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. 2층에 15평 정도에, 그러니까 요거는 20평이 좀 넘으니까 2층 공간은 지금 보시는 것보다는 원래 평면대로 지으면 좀 줄어든다 생각하시면 되세요. 여기는 화장실, 욕실 공간으로 만드셨고, 이분은 보조 주방을 또 살아보시니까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되셔서 이쪽에 넣으실 거라고 들었고요. 그냥 깔끔하게 그렇게 평면을 잘 짜셨어요. 그러니까 집이 같은 평형대에 비해서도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. 이거 정말 전원주택 살아보셔서 게다가 요 인근에 사시는 분이기 때문에 뷰나 이런 거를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설계를 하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안쪽 공간도 이렇게 하셨고요. 방도 네모반 듯한 그런 큰 방이 3개나 들어갑니다. 이 구조는요. 그래서 근데 이제 다른 기본 평면도는 이 집은 지금 벙커가 없지만 벙커 2대까지 포함해서 7억 초반이니까 정말 저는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하고요. 여기도 보시면 굉장히 좀 테라스도 예쁘게 저렇게 만들었어요. 겉에서 보면은 저 모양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마치 액자를 통해서 저 산 전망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설계를 하셨어요.
그래서 여기 지금 좀 아름아름 분양이 좀 빨리 되고 있는 곳입니다. 기흥구에 지금 새로 생겨나는 현장들이 거의 11억 이상 그렇더라고요. 제가 촬영을 다녀온 곳이 14억, 15억대인데 거기보다 위치도 이제 요만한 집 평수가 오히려 잘 없는 거죠. 위치도 오히려 서울 쪽에 가깝고 역 근처까지 걸어가시면 광역버스 웬만한 곳에 다 갈 만큼 노선 잘 되어 있습니다. 기흥구에 이런 주택 찾으셨던 분들 좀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정식 오픈 전에 금액 오르기 전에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사 계획하셨던 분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